이천이십사 년 칠월 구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오직 사랑만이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새로운 하루 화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덥고 습한 날이 계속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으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은혜로운 하루 어떠한 일이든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물질적으로 옛날에 비해 훨씬 풍부해졌지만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랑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데도 그다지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정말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사랑이 없는 곳에는 지도자, 즉 어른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지 않을 때는 말하는 것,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지만 사랑할 때 비로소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고 장성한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실수하고 범죄한 다윗이었지만 그가 이스라엘의 영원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다윗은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끊임없는 역경 속에서도 원망과 불평보다는 자기 안에 사랑을 키웠던 요셉은 가정은 물론 한 나라의 지도자로 우뚝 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이 지도자가 될 수 있고 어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피 한 방울 남기지 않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만큼 모든 인류를 사랑하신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가장 큰 어른이자 지도자 아닙니까? 그래서 사랑이 없는 곳에는 예수님도 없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과 사랑은 동등한 관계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안에 사랑이 없다면 예수님도 없는 것이고, 우리의 교회 안에 사랑이 없다면 예수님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무엇보다 사랑을 우선으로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지켜야 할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의 자존심도 지켜야 하고 명예도 물질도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우선으로 지켜야 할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그러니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는 참 능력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세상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해 주셨고 그 사랑으로 구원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도 세상 끝날까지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